안녕하세요. 어, 클레마티스 씨앗 나눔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네요. 어, 감사드리고요. 또 한 분 한 분 이렇게 댓글을 읽어보면서 어, 답글을 달아야 되는데 어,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니까 어, 댓글을 다 못 드렸어요. 그리고 또 어, 댓글을 보면서 보니까는 어, 남의 댓글 밑에다가 답글 형식으로 이렇게 참여를 하신 분들이 꽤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음, 헛수고를 하신 게 되거든요. 제 추천 방식으로는 추첨기에 들어가지를 않아요. 그렇게 답글 형식으로 써놓으시면은 어, 답글 몇 개 이렇게 표시가 되지 음, 그분이 닉네임이라든지 이런 게 표시가 안 되거든요. 그 답글을 눌러서 봐야만 어, 볼 수가 있거든요. 어떤 분이 쓰셨는지. 그래서 어, 제가 하던 추첨기 방식으로는 못하고 어, 번호를 일일이 한 분 한 분께 다 드리느냐고 좀 시간이 걸렸어요. 그렇게 번호를 드리고 번호 추첨기로 이번에는 어, 추첨 영상을 올리니까요. 어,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동명인, 동명인 분들도 꽤 되세요. 그래서 그 버-, 자기 번호가 있으니까 그 번호를 확인을 하시고, 어, 이름이 같더라도 번호가 다르니까요. 어, 그렇게 잘 확인을 하셔서 어, 추첨, 음, 영상 보시면서 당첨이 되셨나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가서는 추첨되신 분들 주소를 어디에 쓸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거니까요. 어, 뒷부분까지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부터 음악 들으시면서 번호 확인하세요.
어, 당첨 잘 확인하셨나요? 어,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어, 너무 <laughs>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또 다른 것으로 나눔을 또 할 때도 있으니까요. 어, 그때 또 참여하셔서 어, 즐겨주시길 바라고요.
어, 당첨되신 분들은 주소를 어, 남겨주셔야 되는데요. 이 영상 밑에다가 어, 제가 댓글로 어, 제 이메일 주소를, 주소와 블로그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어, 그렇게 들어가셔서 쓰셔도 되고, 어, 정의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밑에 주소를 에, 써 놓으시면은 개인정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제가 빨리 캡처를 하고 어, 삭제를 할 거예요. 그런데 어, 빨리 주셔야지 제가 계속해서 그거를 확인을 못 하거든요. 어, 주소들은 신속하게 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럼 어, 일반 우편으로 어, 준비되는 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